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Allocated to after overhead bin. 전자담배를 포함한 기내에서의 흡연.
5,000원짜리 조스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뭐야 이거 누가 먹었어? 당신이 먹었어?
아니야, 떡 하나에 1,000원이야. 떡 7개, 튀김 3개. 그러면 한 조각에 500원. 맛은?
쉣.
써?
비엔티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한국 시간은 1시 30분. 여기는 11시 30분. 개 피곤합니다.
일정 중에 밖에서 파는 것들 굉장히 많아요. 망고부터 뭐 꼬치부터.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하면 저는 이제 1초도 안 해요. 서울이요.
오, 호텔 컨디션 괜찮네 여기. 오, 디리디리. 오, 나름 city view인데? 비엔티안 숙소로 도착했습니다. 돈찬 호텔이라고 호텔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배가 조금 고파서 간단하게 쌀국수 하나 끓여 먹고 바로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일정이 또 방비엥으로 한 3시간 정도 넘어가야 되는 일정이라서 일찍 자서 좀 체력을 충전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자겠습니다. 라오스 아침입니다.
쌀국수 갖고 왔네. 이 쌀국수 맛집이에요.
아, 그래요? 맛있어 보이네. 근데 쌀국수가 맛있어서 한 그릇 추가했습니다. 지금 계란 후라이도 해주고 전체적으로 음식이 괜찮네요. 여기가 맛도 괜찮고.
돈 없어도 되는 거야? 1달러 줄까?
1,000원짜리 하나 넣으면 안 돼? 1,000원짜리 될 거야.
될 거야?
분위기가 태국에 있는 사원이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이런 모양도 그렇고.
진열장에 넣어놓으니까 이쁘긴 하더라. 우리 많이 추억이. 별로 안 나.
꽃이 되게 작고요.
꽃을 든 남자. <laughs>
요거 한 마리면 축구장 3배를 합격을 할 수 있대요. 네. 매일매일 8분에 하나씩 이렇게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보이는 건물은 국회의사당. 그리고 저기는 프랑스에서 독립한 기념으로 세운 개선문 같은 것인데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많이 웅장합니다 지금. 네, 사람도 많고 외국인들도 많이 관광 와 있네요 지금. 저 안에 저렇게 조각도 있고 프랑스 개선문이랑 비슷하게 위에 올라가서 여기 시내를 내려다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냥 안은 이렇게 그냥 관리 상태로 봐서는 솔직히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나라에서 이런 걸 세워가지고 그 독립했다는 그런 상징물 같아요.
와, 참 멋있다.
지금 노을이 저기 보면 노을이 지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내가 이게 중심이 계속 기우뚱기우뚱거려서 쓰러질 것 같이 약간 스릴도 있고 매연 냄새가 좀 납니다. 바위가 꽤 멋있어요. 라오스 패키지 선택 관광은 그렇게 가격적으로 많이 좀 부풀려진 것 같진 않아요. 두 명이서 5만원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기 소도 있어요. 소다 소.
안녕. 어쩌면 여기를 안녕.
저기도 우리 일행입니다.
여기 보세요. 빠이빠이.
근데 패키지 여행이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관광하면서 같이 친해지고, 아무래도 외국에서 이런 같은 관광 목적으로 만난 사람들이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여행을 좋아하는 취미도 좀 비슷한 부분이 있고. 와, 여기 경치가, 와, 야, 경치 끝장이다 이거.
와, 방이 어마어마하구나. 안녕, 코야. 안녕.
와, 다리가 나무로 돼 있는 다리인데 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어머, 차 지나가는 거 봐.
또 나무로 돼 있는데 여기 선상 위에 이렇게 바가 있어요.
좋겠다.
외국인들, 관광객들 많이 술 한잔하고 자국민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오스 국민들이 본인들은 가난하지만 그래도 행복지수가 많이 높다고 들었거든요. 가난하지만 뭐 일 끝나고 저렇게 맥주 한잔 하면서 뭐 춤추고 즐기는 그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쏭태우 타고 이동 중입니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해도 되는 곳이다. 편하네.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차 타고 가는 것보다 걸어가는 게 더 빠르다고 하네요. 여기는 교통수단이 대부분 오토바이고, 그래도 조금 사는 사람들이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데 거의 한 10년 된 중고도 우리나라 거의 신차 가격이랑 맞먹을 정도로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하네요. 그럼 이 나라에서는 오토바이 외에는 자국민들이 차를 몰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딱 좋아요, 지금.
석양이 굉장히 이쁘네요. 붉은빛이, 밝은 붉은빛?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발리스럽고.
그러니까 여기가 좀 발리하고 보라카이 골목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식당 도착. 조명 이쁘다, 조명.
식당이 팔다리 힘을 주면서 걸어왔어.
와, 저기 봐봐.
그러니까 여기 view가 좋다고 그랬잖아, 아까.
예. 그러니까 와, 식당 view. 뭐 하는 거야? 멍게그 하지 마 여기서. 와, 식당 view가 이래.
이거 비비큐래, 바비큐.
우와, 맛있겠다.
돼지고기. 나는 이거.
된장국도 있고.
아이씨, 나 김치도 들었나 보다.
오라버니, 새마을 운동 때 노래 말고 요즘 건 좀 없어요?
오, 이거네!
방비엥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오, 코끼리 바지. 캄보디아 갔을 때 샀던 코끼리 바지. 기념품을 좀 사야 되는데.
아, 일단 가격을 알아봐, 당신은.
그러니까 뭐 살지를 일단 정하고.
이거, 이게 뭐지?
아, 이거 핸드폰 꽂인가 보다.
아,
맞네, 저렇게 스마트폰.
안 들어간?
좀 큰 거 있잖아. 이거.
아,
그러면 이제 옆으로 소리가
아, 오, 좋은데?
나오고. How much? 3달러? Discount?
Discount.
Discount.
4 2개 5달러.
이게 5달러.
<laughs>
일단 가보자.
이거 이쁘네, 이쁘네.
그러니까 이쁘네. 특이하네. 길거리 음식. 꼬치. 확실히 야시장이 큰 건 아니네. 야시장이 뭐 쪼만합니다 그냥. 일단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관광객보다는 현지인 위주의 사람들이 많고.
코끼리 너무 귀엽다. 너 그 젓가락 누가 줬어?
중국 출장 갔다 온 박사님이.
어, 여자야, 남자야?
남자.
남자 박사가 너한테 그걸 줬어? 어. 너 무조건 남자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닌데 남자니까 남자라 그러는데 내 여자면 여자라 그러지. 이거 코끼리. 이것도 되게 시원하겠다. 상의도. 여기는 근데 좀 비싸다고 그냥 가도 붙잡질 않네.
붙잡질 않네. 어. 그러니까 흥정 우리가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응, 응, 응. 오, 라오스.
방비엥
How much?
마그네틱. 아, 하나에 2달러.
2달러? 아, 두 개 3달러?
이게 3달러. 아쿠 아수주. <laughs> 아쿠 아슈주인데 아쿠 아슈주.
아, 여기 무슨 차가 들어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하네.
와.
그래도 아무도 개의치 않아. 그냥 피해줘. 오.
차는 현대차인데 차 모는 사람은 약간 구시대적인 발상인데. 평양술.
그래서 건배주로 나누시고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백두산 주스. 사진 촬영은 실만 찍으시면 됩니다.
네.
송이버섯은 여기서밖에 판매가 안 돼. 제일 귀한 술인데 두 번인 겁니다. 해산물이랑 선물용으로 관광오신 분들이 많이 사가십니다.
오늘 하루의 마무리인 마사지. 일정이 생각보다 빡신 것 같진 않은데 마사지 필요하죠.
운전하러 소리 안 했더니 3일 연장 마사지 받네.
방비엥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리사 그랜드 호텔. 어제보다는 아무래도 컨디션이 조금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일 그렇게 해서 뵐게요.
네.
왜?
저 가방 좀 체크해드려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